안녕하세요. 저희는 포항제철고 Math VIP 성진욱, 황정훈입니다.
하승우,
저희가 소개할 교구는 님게임입니다.
님게임이란 자연수계에 돌을 두고 정해진 범위 내에서 돌아가며 돌을 제거하는 게임으로 마지막 돌을 가져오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 게임은 규칙을 직접 설정하기 쉬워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변형 게임으로는 영림게임이 있는데 영림게임에서는 마지막 돌을 가져오는 사람이 패배합니다. 유명한 배스킨라빈스 31 게임도 마지막 숫자를 부르면 패배하는 변형된 영림게임의 일종입니다.
받은 교구의 종류는 2인 님게임으로 2인 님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불공정한 게임이라는 점입니다. 필승 전략이 존재한다는 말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필승 전략의 핵심은 상대와 내가 한 번에 가져오는 돌의 개수를 일치시키는 데에 있습니다. 돌이 10개이고 돌을 한 번에 1개 또는 2개만 가져올 수 있는 경우에는 먼저 1개를 가져온 후 상대가 1개를 가져오면은 내가 2개, 상대가 2개를 가져오면은 1개를 가져가서 어느 경우에도 상대와 내가 가져온 돌 개수의 합이 3개로 일정하도록 하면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체 돌의 개수를 최대로 가져올 수 있는 돌의 개수에 1을 더한 값으로 나눈 나머지를 먼저 부르고 상대와의 돌 개수 합을 일정하게 하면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구 사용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